9일. 자신의 정신 자세가 모든 걸 결정한다. 당신은 인생의 등에 올라타고 싶은가? 아니면 그 반대의 처지가 되고 싶은가? 당신의 정신 자세가 누가 기수가 되고 누가 말이 될지를 결정한다. 그런데 중요한 건 누가 당신의 인생의 주인이 되느냐를 결정할 때 타협이나 흥정은 존재할 수 없다. 주도권을 잡고 자신이 선택한 생산적인 삶을 살거나 아니면 상황에 끌려다니며 살거나 둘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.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좌절들은 있게 마련이다. 옛날 서부의 카우보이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다. 탈 수 없는 말은 없고 낙마하지 않는 사람도 없다. 하지만 누구나 그렇듯 당신에게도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려 정상의 자리에 오르는 시절이 찾아올 것이다. 따라서 그 시절이 찾아올 것을 즐기고 음미하고 기억하라. 그리하여 당신이 당혹스럽고 고통스런 낙마를 체험한 뒤 다시 말등에 오르기 위해 특별히 더 긍정적이어야만 할 때 곧 찾아올 그 시절의 행복을 상기하라. 9일. 자신의 정신 자세가 모든 걸 결정한다. 당신은 인생의 등에 올라타고 싶은가? 아니면 그 반대의 처지가 되고 싶은가? 당신의 정신 자세가 누가 기수가 되고 누가 말이 될지를 결정한다. 그런데 중요한 건 누가 당신의 인생의 주인이 되느냐를 결정할 때 타협이나 흥정은 존재할 수 없다. 주도권을 잡고 자신이 선택한 생산적인 삶을 살거나 아니면 상황에 끌려다니며 살거나 둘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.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좌절들은 있게 마련이다. 옛날 서부의 카우보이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다. 탈 수 없는 말은 없고 낙마하지 않는 사람도 없다. 하지만 누구나 그렇듯 당신에게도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려 정상의 자리에 오르는 시절이 찾아올 것이다. 따라서 그 시절이 찾아올 것을 즐기고 음미하고 기억하라. 그리하여 당신이 당혹스럽고 고통스런 낙마를 체험한 뒤 다시 말등에 오르기 위해 특별히 더 긍정적이어야만 할 때 곧 찾아올 그 시절의 행복을 상기하라.
9일 자신의 정신 자세가 모든 걸 결정한다. 당신은 인생의 등에 올라타고 싶은가? 아니면 그 반대의 처지가 되고 싶은가? 당신의 정신 자세가 누가 기수가 되고 누가 말이 될지를 결정한다. 그런데 중요한 건 누가 당신의 인생의 주인이 되느냐를 결정할 때 타협이나 흥정은 존재할 수 없다. 주도권을 잡고 자신이 선택한 생산적인 삶을 살거나 아니면 상황에 끌려다니며 살거나 둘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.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좌절들은 있게 마련이다. 옛날 서부의 카우보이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다. 탈 수 없는 말은 없고 낙마하지 않는 사람도 없다. 하지만 누구나 그렇듯 당신에게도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려 정상의 자리에 오르는 시절이 찾아올 것이다. 따라서 그 시절이 찾아올 것을 즐기고 음미하고 기억하라. 그리하여 당신이 당혹스럽고 고통스러운 낙마를 체험한 뒤 다시 말등에 오르기 위해 특별히 더 긍정적이어야만 할 때 곧 찾아올 그 시절의 행복을 상기하라.